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 최우인 팀장입니다. 오늘은 스페셜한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가 과연 어떤 차일까요? 네, 스페셜 에디션 컬러인데 색깔이 원래 저희가 안 나왔던 색상이잖아요. 7 시리즈에 원래 그 투톤으로 많이 하시는 이제 oxide gray 컬러가 5 시리즈 25년식 이제 에디션 프로 모델에 나와가지고 저희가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색상이 솔직히 잘 어울릴까? 약간 고민을 하긴 했는데 막상 실물을 보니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영상을 보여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차 한번 살펴볼까요? 보시면 이제 프로 모델인데 이게 블랙 그릴, 요게 제가 바꾼 게 아닙니다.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이게 그릴이랑 뭐 이쪽 이제 금액까지 하면은 뭐 대략적으로 한 110만 원 정도 된다고 전에 현아 과장이 소개를 해줬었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블랙이고 이쪽도 다 블랙이다 보니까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블루 스티치가 없고 이제 블랙으로 섀도우로 해가지고 쫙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다 고객님께서 일부러 바꾸신 게 아니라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보시면은 저희가 캘리퍼가 레드 캘리퍼로 에디션 모델의 상징이죠. 그래서 레드 캘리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휠이나 뭐 이런 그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섀도우 라인도 예전에는 요게 뭐 저희가 은색깔 크롬하고 블랙하고 선택이 가능했는데 기본적으로 블랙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네, 그래서 딱 봤을 때 스페셜한 컬러에 스페셜한 이제 뭐 블랙으로 이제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만족도가 되게 높으셨는데, 사실 이게 다음 달에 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네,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25년식 기본 모델에도 저희가 oxide gray 컬러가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일단 한번 급하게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뒤에도 뭐가 하나 특징이 있더라고요, 과장님. 네, 요거 리어 스포일러도 귀염 뽀짝하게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밑에 검정 색깔 범퍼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너무 스포티해 보이고 예쁜 요소인 것 같고, 그리고 가장 큰 게 실내에 있습니다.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모카 시트인데 저희가 블랙이랑 모카 아이보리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520i가 저희가 원래 가장 아쉬웠던 게 인터랙션 바가 없는 거였잖아요. 짜자잔! 인터랙션 바가 기본으로 들어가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25년식에도 공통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온라인 에디션이 아니더라도 25년식을 선택하시면 금액은 많이 안 올라갔지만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 있는 520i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난 출고 준비를 하러 가볼게.
어떻게 생각해? 이 색상에 따라서 저기 앞에 보고 얘기 좀 해줄래? 일로 와봐.
럭셔리한 컬러인데 이번에 프로 에디션을 통해서 추가가 됐습니다.
그쵸.
네.
어떠세요, 색깔은?
너무 사고 싶어요.
하나 준비해 드릴까요?
아니요, 제 이름으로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알아서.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분홍 색깔 리본 달고, 저 친구가 저희 전시장에서 가장 키가 큰 친구예요. 명규가 키가 몇이지? 180, 188. 키 큰 직원에게 차를 팔고 싶다 하시면은 연락 주세요. 네. 그리고 우산. 그리고 유튜브 고객님들은 사실은 저희가 현금 구매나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고객님께서도 현금 구매신데 선물 박스를 챙겨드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금액대가 워낙 좀 높다 보니까. 그치만 유튜브 고객님들께는 챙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요거 선물 박스도 안에 넣어볼게요. 목쿠션. 이것도 조금 요즘 필수템인데 풀면은 쿠션이 이제 담요가 되는 목쿠션입니다. 이것도 넣어드릴게요. 준비는 끝났고 고객님께서 인터뷰를 해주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요청을 드려보고 네, 이따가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고객님께서 조금 인터뷰는 안 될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유튜브 고객님이 아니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시면 진짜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 블랙 라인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색감이고 지금 고객님께서 보증 연장 하러 가셔가지고 차가 너무 예뻐서 한 번 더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텅 빈 인도룸이 아니고 고객님께서 지금 보증 연장을 하러 가셔가지고 차와 함께하는 인도룸인데, 이 색깔은 진짜 5 시리즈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좀 갖고 싶어요. 네. <laughs> 에디션 모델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그리고 안에 인터랙션 바도 25년식으로 돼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요. 만약에 에디션 모델이 안 나온다고 해도 안에 인터랙션 바가 들어간 25년식이 저희가 할인이 조금 줄긴 했는데 많이 줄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근데 대기가 조금 많은 상황이어가지고 사실 에디션 모델이 조금 바로 선착순으로 저희가 잡으면 팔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많이 팔렸던 것 같고, 제가 이번 달에만 3대 잡아가지고 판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에디션 모델 원하셨던 고객님들도 미리 일단은 일반 모델의 대기약을 넣으시고 그리고 에디션 모델이 나오면 도전을 해보시는 게 제 생각에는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일단 그렇게 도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고객님 현금 고객님이시고요. 유튜브 고객님이 아니세요. 네.
유튜브 고객님이 아니셔가지고 <laughs> 그냥 이제 시승 신청하셔서 시승하러 오셨다가 원래 타 딜러사에 대기 계약을 하셨다가 저한테 다시 이제 계약을 해서 진행을 해주신 고객님이시고, 화이트 컬러를 고민을 하셨었는데 이제 옥사이드 그레이 컬러 제가 새로 나왔다고 추천해드려가지고 이걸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색깔 너무너무 만족하셨고, 고객님들께서 이제 컬러 좀 고민되실 때는 저한테 물어봐 주시는 분들 많으시는데요. 네, 물어봐 주시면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우아한자매 최우인 팀장이었습니다.